이제 저희 세일카는요, 차를 어디에서 샀던 간에 상관없이 정비 걱정을 덜어드리려고 합니다. 전국에 계신 분들 대전, 부산 뭐 상관없습니다. 솔직히 멀리서도 저보고 차 보러 오시잖아요. 자, 수리도 마찬가지. 멀리 계셔도 무조건 저를 믿으세요.
저는 제가 봤을 때 갈아야 되는 것만 권장을 합니다.
믿을 만한 곳에서 정비까지 하실 수 있도록 이번에 큰 빚을 내면서까지 공업사를 인수했습니다. 다른 곳에 가서 수리하시는 것보다 엔진, 미션 같은 비싼 부품도 저렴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상으로 그냥 싹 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최대한 AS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요 아프니까. 자, 여기를 제가 갑자기 방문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여기 계약서인데 오늘 제가 요 아프니까 인수합니다. 기존에 여기 계셨던 사장님은 그냥 저랑 동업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를 믿고 중고차 구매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모든 걸 점검 받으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들어가시죠. 우리 대표님이랑 이제 가족이 된 거예요, 가족이. 우리 또 대표님은 모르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 대표님 좀 스펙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자기 자랑 타이밍입니다.
<laughs>
<laughs> 20살 때부터 정비를 계속했고 중간에 자격증 딸 때 아르바이트 몇 군데서 좀 했던 게 다예요. 계속 정비만 했습니다. 현대에서도 있었고 뭐 기아에서도 있었는데
그래서 몇 년 되셨어요?
정비는 지금 21년 차 되는 것 같습니다.
와. 자, 여기서 나이가 그냥 뽀록 났네요.
<laughs>
<laughs> 그거 말고도 또 혹시 뭐 PR 할 만한 게 있어요?
거짓말은 별로 안 좋아해서 장사꾼이다 보니까 어쨌든 마진은 저도 있어야겠죠.
그렇죠.
그렇지만 할 거 안 할 거는 제가 항상 구분해 드린다는 거. 제가 국내 최저가 말씀드리는 건 거짓말이고 200만 원, 300만 원 견적을 받고 오셔도 제가 봤을 때 안 해도 되는 게 있으면 전 그건 분명히 말씀드려요. 딜러분들 와가지고 오일 무조건 갈고 출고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오일 갈아주세요 할 때 오일이 새 거면 저는 딜러분들한테도 얘기해요. 이거 오일 안 갈아도 된다고.
아. 제일 장사가 잘 되는 곳은 다들 이유가 있죠, 그죠? 식당 가보면 줄 서는데 다들 이유가 있잖아요. 우리 아프니카도 이 정비계에서 맛집이기 때문에 전국에 계신 분들 대전, 부산 뭐 상관없습니다. 솔직히 멀리서도 저보고 차 보러 오시잖아요. 자, 수리도 마찬가지. 멀리 계셔도 무조건 저를 믿으세요. 아니면 우리 대표님 믿으셔도 되고, 대표님이 조금 뭐랄까 외모적으로 저한테 딸린다, 아 부족하다 그러면은 저를 믿으시면 돼요.
네.
쉽게 얘기해서 우리 대표님이랑 계속 가족 관계로 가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정직한데 어떻게 제가 내치겠습니까? 맞아, 아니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laughs> 이렇게 저희 세일카 지정공업사 세팅이 끝났습니다. 아, 박수! <laughs> 이제부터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
저는 알고 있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이 모르실 거기 때문에.
우리가 중고차 살 때 어떤 걱정이 먼저 드시나요? 이런 질문도 드리고 싶네. 우리 PD는 어떤 걱정이 들어?
중고차 사고 나서 고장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뭐 문제 없을 거라는 믿음이나 희망을 갖고 사야죠 뭐.
자, 우리 PD가 말한 것처럼 내 차는 문제 없겠지. 혹시 이런 생각하시나요? 이거 천만의 말씀입니다. 솔직히요, 탈도 많고 말도 많은 게 중고차 바닥입니다. 예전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내가 중고차를 샀는데 타자마자 고장이 나서 고장난 것도 열받아 죽겠는데 이 수리비까지 몇십만 원이 그냥 나와. 근데 딜러 태도가 덜 받는 거예요. 어떻게 나올 것 같아, PD야?
악질 딜러면은 팔을 일단 거들 것 같은데요. <laughs> 팔을 걷으면 거기서 그림이 막
<laughs> 아, 물지? 예전엔 그런 뉘앙스였죠. 이놈들이 얼마나 철면피인지 난 못해줘. 내가 왜 해줘? 내가 해줄 이유가 있어? 아이 몰라, 뺐지 이러고 끝입니다. 기가 막히죠, 그죠? 이게 현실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법으로도 안 돼. 결국 우리 소비자 수리를 해야 되겠죠.
동네 카센터 가야겠네요.
그렇게 믿고 의지할 데도 없이 혼자 그냥 아무 정비소나 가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또 이 정비소에서 사기를 치고 있네.
어딜 가나 사기네요.
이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수리를 다 해버려요.
멀쩡한 것도.
그렇지. 수리비가 싸면 내가 말을 안 해. 이게 바로 과다 청구란 말이에요. 적게는 몇십만 원, 많게는 100만 원 이상이라 이겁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런 미꾸라지 같은 사람들이 있다. 유튜브만 검색해봐도 뭐 과잉정비, 바가지 요구 사례들이 넘쳐나고 있다 이거예요. 누굴 믿고 살아야 되냐 이 세상, 이 험한 세상. 그래서 제가 중고차가 어렵다는 겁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제 저희 세일카는요, 차를 어디에서 샀던 간에 상관없이 정비 걱정을 덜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지정공업사 아프니까 가서 문제되는 부분은 싹 다 수리하시면 된다 이겁니다. 세일카 대표 엄만호 제가 딜러 기준가로 아주 저렴하게 받을 수 있도록 싹 다 세팅을 해놨어요. 만약에 아, 내 형편이 진짜 어렵다, 차는 있는데 수리를 못해서 집에 방치해놨다, 이런 분들 사연 보내주시면요, 제가 전액 지원도 가능합니다.
저희 기존에 있었던 엄지꼬 콘텐츠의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그렇죠. 이게 내가 지금 어려운 상황을 오픈하기 꺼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정돼 있어. 애프터 서비스를 해드리는 김에 지금 이런 사례들이 비일비재하니까 이런 정보들도 공유하면 뭐 다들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취지로 촬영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어려운 사연이 없더라도 오시면은 저렴하게 수리 받으실 수 있는 거고, 사연이 있으시면은 대표님께서 더 해주시는 거고,
그렇죠. 무상으로 그냥 싹 다.
심지어 저희한테 산 차가 아니더라도 <laughs> 괜찮으신가요, 대표님?
우리 문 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안 되는데 한번 해보려고.
가능해요, 이게?
<laughs> 농담이고요. 제가 받은 걸 조금이라도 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자, 이 프로젝트를 시행을 한 겁니다. 자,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저는 이 수많은 딜러가 아니죠. 중고차 사업장을 운영하고 있는, 그것도 직접 운영하고 있는 현실 대표이고요. 믿을 만한 곳에서 정비까지 하실 수 있도록 이번에 큰 빚을 내면서까지 공업사를 인수했습니다.
그냥 공업사도 아니고 큰 공업사를 인수하셨죠.
수원에서 제일 크잖아. 박수 쳐야지, 그대야. <laughs> 자, 예를 들어서 타이어, 뭐 엔진오일 같은 소모품 있죠? 이거 솔직히 다른 곳에 가시면요, 10에서 12만 원입니다. 물론 조금 더 저렴한 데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는요, 7, 8만 원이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엔진, 미션 같은 비싼 부품도 저렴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몰라서 그런데 엔진 미션 200만 원이 넘어가나 보죠?
만약에 교환하면 500 이상이야. 그러니까는 뭐 가장 비싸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단 하나 조건이 있습니다. 모자이크 없이 촬영에 협조를 해주셔야 됩니다. 또 왜냐고 물어보실 거 아니에요, 그죠?
왜요? <laughs>
<laughs> 공약을 걸었어. 내가 뭐 누구한테 100만 원 주겠다, 차를 주겠다 했는데 막말로 우리 가족한테 줘버리면은 좋은 건 우리가 딱 갖고 뭐 이렇게 또 의심할 거 아니에요, 솔직히.
저희 좀 짜고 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좀 주세요.
댓글에도 막 달려. 우리가 그동안에 준 것도 많잖아. 너네끼리 다 해먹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또 악플도 달리더라고. 정직하게 한다고 해도 저를 못 믿는 분들이 의외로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콘텐츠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믿을 만한 곳에서 불안감 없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정비를 나는 받고 싶다. 자, 이런 분들은 바로 밑에 있죠? 아래에 있는 링크를 신청해 주십시오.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다가 제가 진짜 거덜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아 진짜 내가 이거 잘하는 걸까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 일단 부딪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
다음에는 아프니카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그래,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